제가 아람어라고 하는 그 언어를 가지고 요한계시록을 1장부터 이렇게 쭉 읽고 그 다음에 주석을 해서 이 책이 현재 11장까지 주석을 끝내고 지금 12장부터 이제 후반부를 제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면서 제가 가장 놀랐던 것은 제가 이제 헬라어와 아람어를 대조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어느 것이 과연 진짜 원문이겠는가? 그 다음에 또 이 두 언어, 그 다음에는 이제 라틴어거든요. 라틴어로 봤을 때 어떻게 돼 있는가? 그 다음에가 이제 라틴어 다음에가 나오는 언어가 이제 성경 번역의 역사로 독일어와 영어거든요. 영어, 틴데일 영어와 루터의 독일어 번역. 그러니까 성경 역사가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어 성경을 보고 있잖아요. 근데 한국어 성경은 과연 이게 어디로부터 번역이 됐는가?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요한계시록을 제가 오랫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한 82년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제가 대학교 1학년 때부터. 그러다 보니까 제 머릿속에는 요한계시록이 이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1장부터 22장까지가 머릿속에 그야말로 이렇게 꽉 들어차 있는데 한국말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국말로 돼 있는 이 요한계시록이 어떤 본문은 이해가 안 되고 한국말로는 분명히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그 뜻을 모르겠는 게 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그걸 해석하는 과정에서 이단들도 나오고 막 온갖 이상한 신천지나 뭐 등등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제가 이제 과연 한글 성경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아람어로 보고 되면은 이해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 질문 때문에 공부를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 예수님께서 실제로 사용하셨던 언어이기 때문에 그 본문, 아람어 본문 속에는 예수님의 모국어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일상생활에서 사용되었던 언어 표현들이 있어요.
이걸 구어체라고 그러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하는 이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분명히 정리된 형태로 얘기를 합니다. 딱 깔끔하게 보고서처럼.
음, 음,
근데 지금 제가 얘기할 때 제가 지금 구어체로 하지 문어체로 하지 않잖아요. 문어체는 읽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예수님하고 사도 요한이 과연 구어체로 대화를 했을까요? 문어체로 했을까요?
구어체로.
예수님이 읽었을까요? 요한아, 지금부터 내가 말하노라. 이상하잖아요.
음,
그러면 요한이 듣고 있다가 예수님 이렇게 해야지. 잠깐만요. 예수님 안 되죠.
음,
그러면은 요한계시록의 내용은 예수님과 사도 요한의 대화잖아요. 그 구어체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구어체 중에는 어떤 표현인지 제가 한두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시간이 길게는 못하니까. 한 가지는 예수님이 자신을 가리키는 표현이 나는 그러잖아요.
음.
나는. 저도 얘기할 때 저는 이렇게 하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요한한테 나는, 그 중에 한 단어가 나 예수는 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요. 요한계시록 22장에 보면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냈다. 근데 아람어가 그 나가 두 번이 나와요. 나는, 나는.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돼요? 나는 나는이 두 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거 누가 서기관이 실수로 한 번 더 썼다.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진짜 두 번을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나는이라고. 헬라어는 단연코 한 번밖에 없죠. 왜? 헬라어 사본 쓰는 사람은 이거를 틀렸다고 생각한 거예요. 합리적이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이 자신을 가리켜 나는 너희들에게 말한다 한 번이면 족하지 왜 나는 나는이라고 하나를 빼버린 거예요. 아람어는 두 개인데 헬라어는 하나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아멘이 두 번 나오는 게 요한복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멘 아멘 레고 에미.
그렇죠. 왜 아멘이 두 번입니까? 직접 화법이기 때문입니다.
아,
아멘 한 번도 충분하거든요.
음,
근데 예수님은 아멘이 두 번 나오죠.
음,
그건 헬라어 번역자가 그것만은 차마 못 지운 거예요. 그 이와 같은 표현들, 나는 나는, 아멘 아멘, 이런 두 번 redundancy, 두 번 중복 표현이 바로 구어체 표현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하나하고 한 가지 더 할게요.
이게 요한계시록 보면 예수님도 계시고 천사도 있고 하나님도 있고 백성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분명히 너희들에게 말하노라 이렇게 말을 해요. 예수님이 너희들에게 말하노라. 그러면 너희들하고 예수님하고 이렇게 얼굴을 대고 있잖아요. 그리고 천사가 또 얘기해요. 천사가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는 천사와 사람 얼굴을 대고 있잖아요. 그러면 I and you의 관계잖아요. 근데 갑자기 He is라고 얘기를 해요. 갑자기 그가 등장해요. 대명사 3인칭 단수가 등장해요. 지금 둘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 3인칭이 등장을 하느냐? 이것은 대화 중에 예수님이 그 대화 중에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얼굴이 갑자기 이 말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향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이라고 얘기를 해요. you라고 얘기를 해요. 이것은 그 현장 속에 TV를 보듯이 보지 않으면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런 어려운 본문이 헬라어에서는 전부 다 삭제돼 가지고 아주 보고서처럼 간명하게 표현되어 있어요. 아람어로 들어가게 되면 이런 대명사 문제가 너, 당신, 그분, 나 이런 표현들이 직접 이런 대화를 하는 상황이 아니면 절대로 쓸 수 없는 문장이 아람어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오늘 두 가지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 아직도 이제 공부한 결과 헬라어는 보고서처럼 뭔가 합리적으로 이해될 수 있는 형태로 간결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 반면에 아람어는 거칠고 그 다음에 직접적이고 그 다음에 실제 경험을 해서 들은 그대로 쓴 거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이재하 박사님은 이 아람어.